녹차 한 잔이 뇌의 나이를 20년이나 되돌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침에 일어나 침대에 앉아 오늘은 뭘 잊어버릴까 걱정해 본 적 있으신가요? 방금 뭘 하려 했는지 잊고 냉장고 문을 열었다 닫고 말끝이 헛도는 경험 혹시 낯설지 않으시죠? 저는 42년간 진료실을 지켜온 신경정신과 전문의 76세 정영수 박사입니다. 서울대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국립병원에서 치매 우울증 불면증 환자 수천 명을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매일같이 70, 80대 어르신들과 뇌 건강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제가 그 수많은 상담 속에서 발견한 그리고 국제학술지에까지 실린 최신 연구를 바탕으로 한 녹차 중 단 하나, 이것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단 20분만 집중하신다면 감정 표현이 뚜렷해지고 밤에 뒤척이던 잠자리에서도 편안히 눈을 감게 되는 뇌의 변화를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꼭 끝까지 들어보셔야 하는 이유, 바로 말차의 효과는 인지 저하 초기 단계에서 가장 잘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치매로 가는 문 앞, 그 문을 지금 닫을 수 있는 골든타임이 바로 지금 여러분께 주어졌다는 뜻입니다. 혹시 손주들 이름이 기억나지 않아 서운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말을 꺼내다 그 뭐더라로 끝난 적 많으시죠? 그 고통 저도 너무 잘 압니다. 제 환자분들께서 그런 상황에서 얼마나 불안해 하셨는지 옆에서 지켜보며 늘 가슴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녹차 중에 이것 속 테아닌과 카테킨이 우리 뇌에 어떤 기적을 가져오는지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건강 정보는 언제나 무료이고 이 영상이 여러분의 기억력을 지켜주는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것 한 잔이 뇌를 살린다는 놀라운 연구 결과를 하나씩 풀어가 보겠습니다. 어르신, 혹시 기억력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마음이 철렁 내려앉으시나요? 어제 약 먹은 것도 가물가물하고 가족들과 나눈 대화가 떠오르지 않아 당황했던 순간, 그런 경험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건망증이 아닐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의학적으로 주관적 인지 저하 상태가 있습니다. 검사상 특별한 이상은 없지만 본인은 뇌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2단계는 바로 치매 전단계인 경도 인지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국내 65세 이상 어르신 중 약 20에서 30%가 이러한 주관적 인지 저하나 경도 인지장애 단계를 경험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즉, 10명 중 두세 명은 이미 뇌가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더 무서운 건 이 증상이 겉으로는 티가 잘 안 난다는 겁니다. 처음엔 나이 들어서 그래 하며 넘기기 쉽지만 감정 표현이 어색해지고 말수가 줄고 밤잠까지 설친다면 그건 뇌가 서서히 기능을 잃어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등산을 좋아하시던 81세 윤경자 할머니가 요즘은 사람 만나는 것도 싫고 아무 말도 하기 싫다고 하셨을 때 단순한 우울이 아니라 감정인지 기능 저하가 시작된 걸 알아차렸습니다. 그냥 멍하니 앉아만 있고 싶어요. 아무 생각도 안 나고요. 이런 말 혹시 여러분도 최근에 한 적 있으신가요? 인지 저하는 기억력만 줄어드는 것이 아닙니다. 감정 표현, 사회적 소통, 잠을 자는 능력까지 함께 떨어지면서 점점 스스로를 잃어가는 과정이 됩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이러한 초기 단계는 적절한 자극과 식이조절로 충분히 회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핵심에 우리가 평소에 녹차라고 알고 있던 그 재료의 특별한 버전, 바로 말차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말차가 왜 특별한지, 그리고 어떻게 뇌에 작용하는지 정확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말차는 그냥 녹차와는 다릅니다. 겉보기엔 비슷하지만 그 안에 담긴 기능은 전혀 다르죠. 녹차는 잎을 우려 마시지만 말차는 찻잎 전체를 곱게 갈아가루로 만든 겁니다. 즉, 찻잎 속 모든 영양소를 통째로 섭취하는 셈이죠. 이 말차 안에는 우리가 뇌 건강을 지키는데 꼭 필요한 두 가지 성분이 있습니다. 바로 카테킨과 테아닌입니다. 먼저 카테킨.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뇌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염증을 줄여 뇌 조직을 보호합니다. 쉽게 말하면 뇌를 녹슬지 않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두 번째는 테아닌. 이 성분은 신경을 안정시키고 감정을 조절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테아닌을 꾸준히 섭취하면 스트레스가 줄고 깊은 수면을 유도하는 알파파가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제가 진료한 환자 중 75세 이영식 어르신은 말차를 마신 날은 마음이 차분해지고 잠도 더 잘 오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겠지만 분명한 변화였죠. 그리고 말차의 진짜 장점은 이 성분들이 한꺼번에 자연스럽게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몸이 알아서 받아들이고 서서히 뇌를 정리해 주는 겁니다. 특히 감정 인지력이라 불리는 기능, 즉 누군가의 표정을 읽고 말의 뉘앙스를 이해하고 사회적 신호를 해석하는 능력에도 말차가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자, 그럼 이 말차의 효과가 실제 사람들에게 어떤 변화를 주었는지 정식 임상시험 결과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일본에서 진행된 12개월간의 임상 연구 이야기입니다. 2024년 8월 국제적인 의학학술지 플로스 원에 하나의 흥미로운 연구가 실렸습니다. 바로 일본의 츠쿠바 대학병원과 메모리 클리닉 도리대가 공동으로 진행한 말차 섭취와 인지기능 향상에 관한 임상시험이었습니다. 참여한 분들은 모두 60세에서 85세 사이의 고령자 99명이었습니다. 모두 주관적 인지 저하 혹은 경도 인지장애 진단을 받은 분들이었죠. 이 중 절반은 말차를, 절반은 말차인 척 만든 가짜 캡슐을 12개월 동안 복용했습니다. 매일 하루에 2g 소량이었지만 꾸준히 진행됐습니다. 이들이 복용한 말차는 일반 녹차와 달리 고농축 테아닌과 카테킨을 포함하고 있었고 그 작용은 생각보다 빨리 나타났습니다. 시험이 끝났을 때 말차를 복용한 그룹은 감정인지 능력, 즉 사람의 얼굴에서 감정을 읽어내는 능력이 유의미하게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단순히 기억력 테스트에서 점수가 올랐다는 정도가 아닙니다. 사회적 민감성, 즉 사람과의 교류에 필요한 뇌 기능이 실제로 좋아졌다는 결과였습니다. 또한 수면의 질 역시 개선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밤에 자주 깨거나 아침에 일찍 눈을 뜨는 현상이 줄어들었다는 보고가 있었죠. 이 연구를 이끈 우치다 카즈히코 박사는 말차의 효과는 단순한 기억력 개선이 아니라 감정 인지력과 수면이라는 보다 섬세한 기능에서 먼저 나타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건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를 줍니다. 단순히 치매를 막는 차가 아니라 감정을 읽고 관계를 맺는 힘, 그리고 하루를 온전히 사는 힘까지도 말차가 도울 수 있다는 사실 말이죠. 다음은 실제 사례입니다. 78세 여성 김명자 어르신이 말차를 꾸준히 복용하면서 감정 인지력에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함께 들어보시죠. 경기도 분당에 거주하는 78세 김명자 어르신. 20년 넘게 아이들을 가르치던 초등학교 교사 출신이셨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몇 년 손녀가 놀러와도 표정을 읽기 어려웠고 남편의 말에도 감정이 실리지 않게 반응하는 스스로가 낯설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웃고 있는 건 알겠는데 왜 웃는지 모르겠어요. 슬퍼하길래 위로했는데 오히려 화를 내더라고요. 감정을 읽는 능력, 즉 사회적 민감성이 줄어들고 있었던 겁니다. 김 어르신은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피하는 것 같고 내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겠고 그게 더 외롭고 무서웠어요. 제가 권해드린 건 매일 아침 말차 한 잔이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죠. 그런데 섭취한 지 3주가 지나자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은 손녀가 "할머니, 왜 갑자기 이렇게 다정해졌어요?" 하고 물었다고 합니다. 감정 표현이 전보다 훨씬 부드러워졌고 남편의 말에도 따뜻하게 반응할 수 있게 되셨다고 하더군요. 김 어르신께서 그러셨습니다. 말차 한 잔이 나를 사람답게 다시 만들어준 것 같아요. 다시 사람들과 소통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물론 이것은 하나의 사례일 뿐입니다. 하지만 연구에서도 실제 임상에서도 이와 같은 사례가 반복적으로 관찰되고 있습니다. 말차의 테아닌이 뇌 속 알파파를 증가시키고 스트레스 반응을 줄이며 감정 정보 처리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겁니다. 다음은 또 하나 중요한 변화, 바로 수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82세 박용채 어르신의 실제 경험을 통해 말차가 불면 증상에 어떻게 작용하는지 함께 들어보시죠. 서울 은평구에 거주하는 82세 박용채 어르신은 몇 년 전부터 밤잠을 거의 이루지 못하셨습니다.
자려고 누우면 생각이 많아지고 한두 시간 자고 나면 다시는 못 자겠더라고요. 이런 말씀 혹시 여러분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박 어르신은 수면제에 의존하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약을 먹어도 푹 자는 느낌은커녕 자고 나도 더 피곤하다고 하셨죠. 아침마다 눈은 떴지만 몸은 일어날 기미가 없고 하루 종일 머리가 멍했다고 하십니다. 그런 박 어르신께 저는 말차를 권해드렸습니다. 아침에 따뜻하게 한 잔 드셔보세요. 부담 없이요. 박 어르신은 처음엔 그게 무슨 소용이 있냐고 하셨지만 일주일쯤 지나면서 말씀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처음으로 새벽 2시에 안 깼어요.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난 게 몇 년 만인지 모르겠네요. 말차 속 테아닌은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깊은 수면을 유도하는 알파파, 뇌파를 늘려줍니다. 그리고 카테킨은 염증을 줄여 몸의 긴장을 낮춰주죠. 두 가지가 함께 작용하면서 뇌를 조용히 깊게 쉬게 도와줍니다. 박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차 마시고 나서부터는 밤에 자는 시간이 고통이 아니라 쉼이 되었어요. 요즘엔 침대에 눕는 시간이 기다려집니다. 이처럼 말차는 단순한 차가 아닙니다. 뇌에 편안함을 주고 감정을 정돈하고 수면이라는 회복의 시간을 되찾아주는 도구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변화가 인지력 유지와 깊은 연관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럼 이어서 말차가 어떻게 인지 기능 유지에 실제로 기여하는지, 그리고 어떤 부분에서 그 효과가 가장 먼저 나타나는지를 좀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치매 초기 증상을 감지하는 검사 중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몬트리올 인지평가 같은 테스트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일본 연구에서 의미 있었던 건 그런 전통적인 검사보다 감정 인지력 같은 세부 기능이 더 민감하게 변화를 감지했다는 사실입니다. 즉, 이야기 잘 기억하는지보다 사람과 어떻게 교류하고 반응하는지가 더 빨리, 더 정확하게 뇌 상태를 보여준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대구에 거주하는 80세 조인숙 어르신은 기억력 검사 점수는 그대로였지만 자신감이 없고 전화 오는 걸 꺼리셨습니다. 말을 잘 못하니까 감정이 잘 안 나와요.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하지만 말차를 3개월 복용하고 나서부터는 전화 통화도 자신 있고 예전처럼 친구랑 수다 떨다 보면 시간이 훌쩍 가요. 이런 말을 하셨죠. 이건 단순한 감정 변화가 아닙니다.
감정을 인식하고 전달하는 뇌 기능이 다시 살아난 겁니다. 또한 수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뇌는 잠을 자는 동안 정보를 정리하고 손상된 세포를 회복합니다. 그런데 수면이 부족하면 뇌가 청소되지 않고 기억력과 판단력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말차는 깊은 수면을 유도함으로써 뇌가 매일매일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 즉, 말차는 뇌를 직접 고치는 게 아니라 뇌가 스스로 회복하도록 여건을 만들어주는 조력자인 셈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매일 아침 말차 한 잔이라는 아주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충분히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말차를 섭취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말차를 먹는 방법, 타는 요령, 주의점까지 실생활에서 쉽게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말차를 어떻게 마셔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는지 실제로 따라 하실 수 있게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말차는 가루 형태입니다. 일반 녹차처럼 티백에 우려내는 방식이 아니라 찻잎을 곱게 갈아 만든 가루를 물에 직접 타서 마시는 것이죠. 하루 섭취량은 2g 정도, 작은 티스푼으로 한번 가득 담은 양이면 충분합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따뜻한 물 150ml 정도를 준비합니다. 너무 뜨겁지 않게 70에서 80도 정도가 적당합니다. 말차 가루를 잔에 넣고 거품 내듯 저어 마시면 끝입니다. 혹시 저을 때 뭉치거나 쓴맛이 강하게 느껴지신다면 우유나 두유에 섞어 마셔도 좋습니다. 이른바 말차 라떼 형태죠. 여기에 꿀 한 방울 정도 섞으면 맛도 부드러워지고 흡수도 더 잘 됩니다. 제가 진료 중 만난 77세 이춘희 어르신은 처음엔 풀맛이 나서 못 마셨는데 두유에 타서 먹으니까 부드럽고 맛있더라고 하셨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같은 시간에 꾸준히 드시는 겁니다. 특히 아침 식사 직후나 오전 10시 이전이 좋습니다. 이때 뇌가 가장 예민하고 흡수도 잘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건 반드시 말씀드려야 하는데요. 말차는 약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효과는 의료적 치료가 아닌 식이 보조입니다. 그러니 절대 기존 약을 끊거나 치료를 멈추시면 안 됩니다.
또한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수면 직전에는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속이 약하신 분은 식후에 드시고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정리하면 하루 2g 따뜻한 물 또는 두유에 섞어 아침 또는 오전에 섭취, 꾸준히 3주 이상 유지. 이 네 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설명드린 말차의 효능, 그리고 섭취 방법을 정리하며 마지막으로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과 기대 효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르신, 말차는 분명히 뇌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기대와 현실의 균형입니다. 말차를 마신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기억력이 완전히 회복되거나 치매가 즉시 멈추는 기적 같은 변화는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꾸준한 관리와 함께 서서히 나타나는 긍정적 변화입니다. 먼저 주의사항부터 말씀드릴게요. 카페인 민감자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말차에도 약간의 카페인이 들어 있습니다. 드시고 나서 심장이 빨리 뛴다거나 불안감이 느껴지면 양을 줄이거나 섭취 시간을 바꾸셔야 합니다. 수면 전 섭취 금지. 수면 개선 효과가 있다 해도 밤 늦게 드시면 오히려 방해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 직후나 오전 중 섭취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신장 질환, 간 기능 이상 있으신 분은 꼭 의사와 상담 후 섭취. 특히 만성 질환으로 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은 말차 성분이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으니 반드시 전문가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차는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뇌 건강 전략입니다. 무엇보다 의식적으로 내 뇌를 챙긴다는 생활 습관의 변화 자체가 치매 예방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실제로 말차를 꾸준히 드신 분들 중 상당수가 감정 표현이 부드러워지고 사람들과의 대화가 즐거워졌으며 잠자리가 편안해졌다는 경험담을 남기고 계십니다. 78세 김명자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전에는 내가 점점 사라지는 것 같았는데 이젠 나 자신을 다시 찾은 기분이에요. 그 말씀이 저에겐 참 깊이 남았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실 수 있습니다. 오늘 말차 한 잔으로 그 첫 걸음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주 작은 변화가 인생의 흐름을 바꾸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의 핵심 내용 정리로 이어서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말차 속 테아닌과 카테킨은 뇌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감정 인지력과 수면 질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두 번째, 말차는 단순한 차가 아니라 뇌가 회복할 시간을 주는 조력자입니다. 특히 치매 전 단계에서 가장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말차 섭취는 쉽고 일상적인 실천입니다. 하루 2g 따뜻한 물에 타서 아침에 한 잔. 이 간단한 습관이 뇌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뇌는 우리가 매일 쓰는 장기이자 가장 빨리 지치는 기관입니다. 그렇기에 하루 한 번 뇌에게 주는 쉼이 필요합니다. 그 첫 번째 실천, 말차 한 잔으로 시작해 보세요. 오늘부터 단 3주 매일 아침 말차를 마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주변의 어르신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은 여러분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는 작은 버튼입니다. 단 한 번의 클릭으로 큰 건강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기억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돌보면 다시 살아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여러분의 선택에서 비롯됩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에 작은 전환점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